여러분, 혹시 오이 한 개로 혈압을 다스리고 피부를 젊게 하고 심지어 속까지 편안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평생 마트에서 수없이 지나쳤던 그 초록빛 채소. 그런데 이 오이가 알고 보면 우리 몸을 지키는 천연 약상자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후 꼭 챙겨야 할 오이의 놀라운 효능과 제대로 먹는 법, 그리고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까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수분을 잘 잃어버립니다. 갈증을 느끼기 전에도 이미 탈수에 가까운 상태가 되는 경우가 많죠. 오이는 무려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수분입니다. 단순히 목만 축이는 물이 아니라 칼륨과 마그네슘, 비타민 K 같은 필수 미네랄이 함께 들어있어 혈압 조절과 체내 전해질 균형을 잡아줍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고혈압, 당뇨, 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는데 오이 속 칼륨은 몸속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안정시키고 비타민 K는 혈관벽을 탄탄하게 해주죠. 말 그대로 오이는 혈관의 청소부이자 수분 공급원입니다. 수분만 많은 게 아닙니다. 오이 껍질에는 쿠쿠르비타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건 염증을 완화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항산화 물질입니다. 또 플라보노이드와 탄닌이 풍부해 몸속 노폐물과 독성 물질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 간과 신장이 예전만큼 해독을 잘 못하는데 오이는 이런 장기의 부담을 덜어주고 소변 배출을 원활하게 만들어 몸속을 깨끗하게 정리해줍니다. 옛날 어른들이 해장국과 함께 오이 냉국을 찾았던 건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다이어트와 혈당 관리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오이는 백 그램당 십 칼로리 남짓, 사실상 제로 칼로리에 가까운 음식입니다. 게다가 식이섬유가 있어 소화 속도를 늦춰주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껍질에는 불용성 섬유소가 많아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완화해줍니다. 그래서 변비로 고생하거나 속이 답답한 분들이 꾸준히 먹으면 몸이 훨씬 가볍고 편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우선 껍질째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대부분 껍질에 있기 때문이죠. 다만 농약이 걱정된다면 베이킹소다나 식초물에 오 분 이상 담가 세척하세요. 또 가급적 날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열을 가하면 비타민씨가 쉽게 파괴되기 때문이죠. 소금에 절이는 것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절이면 수분과 칼륨이 빠져나가고 나트륨 섭취량이 늘어나 혈압에 좋지 않습니다. 간단히 오이를 얇게 썰어 물병에 넣고 냉장 보관하면 은은한 향과 영양이 녹아든 디톡스 워터가 됩니다. 갈증 해소는 물론 피부에도 좋은 습관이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오이는 성질이 차갑기 때문에 위장이 약하거나 평소 속이 찬 분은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복통이나 설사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신장이 심하게 약한 분들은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경우가 있어 이런 경우엔 의사와 상의 후 드셔야 합니다. 드물지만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경우도 있는데 특히 메론이나 참외, 바나나 알레르기가 있다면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혈액응고 억제제를 복용 중이라면 비타민 K 섭취량이 갑자기 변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오이 한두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침 공복에 물 대신 오이를 한 입 베어 물면 부드럽게 속을 깨우고 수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점심이나 저녁에는 샐러드, 김밥, 냉채 등 다양한 요리에 곁들이면 영양과 맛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만약 오이는 맛이 밍밍하다고 느끼신다면 레몬즙을 곁들여 보세요. 비타민씨 흡수율이 높아지고 입맛도 살아납니다. 오이는 값싸고 흔하지만 그 효능은 결코 흔하지 않습니다. 혈압 조절, 해독, 변비 개선, 다이어트, 피부 건강까지 하나하나 따져보면 우리가 매일 챙겨야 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오십 대 이후의 건강은 비싼 보약보다 매일의 식습관이 결정합니다. 오늘 장 보실 때 오이 몇 개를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여러분의 혈관과 장기, 그리고 피부가 분명히 좋아할 겁니다. 오이 한 개 매일의 건강을 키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